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어, 이번에 류타로 전기 하고 있었죠. 계속 어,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어서 하기 누르고요. 전에 하다가 제가 여기, 여기까지 했죠. 이, 이 미로 푸는데 짜증나가지고. 네, 그거 아마 스킵되고 그 장면 이후부터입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네, 아, 지금 이걸 찍고 있는 날짜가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아, 정말 슬프네요. <laughs> 왜 이렇게 슬퍼? 자꾸 슬퍼지는 것 같아. 이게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이러니까 아, 너무 슬퍼. 이걸로 불을 붙일 수 있다. 자, 근데 불을 어떻게 붙일까? 불 붙여서 뭐 할까? 어디다 불 붙이지? 여기다 불 붙이나? 벌레도감이 있어. 해골 익숙해져. 어디로 가면 될까요? 한번 가볼게요. 어디로 갈까요? 여긴 아니고요. 어디로 가면 되나? 어디로 갈까? 여기 이 동네가 음악은 무서운데, 어, 음악은 무서운데 그렇게 다른 건 무섭지 않아요. 그래도 세이브. 네, 세이브는 기본입니다. 들어가 주죠. 어? <clears throat> 어라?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 뭐야? 왜, 왜 피가 이렇게 묻었어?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근데 뭐, 야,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뭐, 뭐 해야 되는 거야? 이불이 개어있다. 이상하네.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가봐야지. 여기 벽은 무너져 있네. 어머, 뭐야, 왜 갑자기 무너져 있어? 내 잘못 아니야. 내 잘못 아니라고. 자, 들어갈게요. 와, 와, 이건 뭐니? 잠깐만, 이거 뭐니? 뭐야? 밟으면 안 돼? 열쇠 같은데 이승에서 본 것과는 달라. 일단은 가져가 두자. 어머, 어머, 맞으면 안 되는 거네. 어머, 어머, 맞으면 안 되는 거야. 저 어떻게 안 맞아?
좋아요. 가다가 밟아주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세이브. <clears throat> 그 다음 애들 나오는 패턴을 좀 볼게요. 네, 하자마자 빠져나오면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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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되죠? 좋아, 완벽해. <laughs> 완벽하게 빠져나왔어. 좋았어. 자, 열쇠, 열쇠 갖고 뭐 할까? 이승에서 본 것과는 다른 열쇠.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디로 가줄까? 어디로 가면 될까? 아, 아마 여기? 여기 같은데? 여기 아닐까? 어, 열쇠 사용이 안 되네. 아이템 볼까요? 음. 대장간의 열쇠. 대장간? 대장간? 아무튼 잠겨있는 곳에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긴 잠겨있고. 대장간 열쇠 사용한다. 좋아요. 세이브. 들어가 보죠. 불을 켜세요. <clears throat> 네, 불을 켜면 되겠죠? 어머, 한 발짝도 움직이기 꺼름직해. 이건 아까 이승에서 본 열쇠군. 좋아, 시라카시 집에 가보자. 세이브. 네, 더는 움직이지 꺼름, 꺼름직하다 그러는데 한번 볼까? 뭐 있나? 음, 아니지, 아무것도 없지. 나갈게요. 이제 이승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이승으로. 어, 이승으로 가면 되는 거지? 몇 번 올릴까? 한 번 들어가주고요. 좋았어. 세이브. 좋아, 밖에 나가고 안개 낀 마을을 지나서 아까 그 여자애한테 가면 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시라카시 이름이 뭐더라? 이름이 뭐였지? 시라카시 뭐뭐뭐였는데 호조? 호조였던가? 하오! 어디서 떨어뜨린 걸까요? 여기 있잖아. 아가씨, 시라카시가의 열쇠 가져왔어요. 열쇠는 찾았어. 찾았다고! <laughs> 이 바보야. 열쇠 찾았는데 대답이 없어. 내가 너무 상식적으로 생각했나? 열쇠 가지고 어, 원 주인한테 찾아간 건데 예의 바르게. 자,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집은 반대로 돼 있군요. 여기부터 먼저 들어가 볼까요? 선, 신단에 뭔가 놓여 있어요. 어, 사각형 조각. 노란색을 얻었네요. 이거 뭐지? 일기인가? 어디 보자. 왜, 야, 그거 왜 읽어? 아버지는 정말 알 수 없는 사람이다. 갑자기 알 수 없는 곳으로 훌쩍 사라지시기도 하고 집안에 이상한 장치를 두기도 하고 그날도 훌쩍 나가버리더니 그 뒤로 돌아오지 않으셨다. 대체 어디로 가신 걸까? 문맥상으로 봤을 땐 하오씨가 쓴 건 아닌 것 같아. 그렇다면 하오씨의 형? 형? 야, 왜 형이야? 아까 걔 여자애 아니야? <laughs> 아까 분명히 오빠라 그랬는데. 어느 가정이든 그렇지. 우리 아버지도 꽤나 괴짜였으니까. 자연현상에 대해. 이 페이지는 가장자리가 접혀있네. 읽는다. 무지개는 햇빛이 공기 중에 물방울에 의해 굴절, 반사될 때 물방울이 프리즘 역할을 대신하기 때문에 빛이 분해되어 색깔로 보이는 현상이다. 눈으로 봤을 땐 빨주, 노초, 파남보 일곱, 일곱 가지 색깔을 띠게 된다. 지금 노란 거 얻었으니까 빨주, 노초, 파남보 다 얻으라는 거지. 책을 읽어요. 산나리 하얀색 백합과 백합 속의 알뿌리 식물. 산지의 숲 가장자리나 풀밭에 분포한다. 꽃잎이 바깥쪽으로 활꼴을 그리며 퍼져 있다. 창포 파란색 붓꽃과 붓꽃 속의 다년초. 산가들의 풀밭에서 자란다. 잎은 세웠을 때 길이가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석산 빨간색 수선화과 수선화 속의 다년초. 다년초 중에서 몇 안 되는 알뿌리 식물 바퀴살 모양으로 꽃잎을 핀다. 기린초 노란색 동 <laughs> 알았어 알았어. 백일홍 분홍색. 창포는 이마에도 피어 있었지. 알겠어. 창포 가져가라는 거네. 좋았어요. 나와주고 여기 다 보자. 어, 다 봐야 돼. 마지막에 창포만 가지고 가면 되는 거야. 왜냐면 여기서 빨주노초 파남보 중에 빨간색 빼고 다 나올 것 같아요. 다 확인해봐. 세이브 해주고요. 아직 위험하지 않을 때 들어가 보자. 책이 난잡하고 난잡하고요. 책에 꽂혀있고 좋은 그림. 안전한 곳으로 옮겨둘까? 좋아 보이는 그림. 책이 쌓여있고 거울에 내가 비치고 여기는 쓰레기. 어, 사, 파란색 좋아. 여기는 기모노. 여기는 독자 뒤에 의자 뒤에 스위치가 좋아요. 세이브. 어, 아이템 얻기 너무 쉽다. 너무 좋아. 여기다 걸어놓으면 되겠네. 어, 좋았어. 어머, 뭐가 움직였어. 잠깐만, 이거 소리가 너무 작죠? 어, 게임 너무 작아요. <clears throat> 숨겨진 방. 자, 숨겨진 방이 나왔고요.
뭐가 있을까? 공구가 놓여있고. 어, 이건 뭐야? 빨간색 이건 뭐야? 이 비싸 보이는 상자 뭐지? 잠겨있어서 안 열려. 붓이 놓여있어. 쓰레기밖에 없네. 응? 이건 사각형 조각. 아이템 너무 쉽게 줘. 이런 거 좋아. 술술 풀리는 거 좋죠. 나쁠 거 없지. 아무것도 없고. 저 상자가 좀 이상하네. 공구가 놓여있다. 저 뒤에가 좀 이상하네. 네모난 홈, 네모난 홈, 네모난 홈, 네모난 홈. 여기다가 조각 붙이는 거 아니야? 빨, 빨, 주, 노, 초, 파남보. 빨, 주, 노, 빨, 주, 주. 어? 아까 뭐, 잠깐만. 일단 뽑아. 순서가 아까 어떻게 된다 그랬죠? 아까 그거 좀 읽고 올게요. 순서를 좀 봐야 되니까. 이 뒷문은 못 들어가죠? <clears throat> 아까 그 순서 좀 보고 오겠습니다. 다섯 개면 되는 것 같네요. 읽어봐. 어디 보자. 빨주, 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색깔. 순서는 뭐 어떻게 됐다는 거야? 순서대로 한번 해보자. 흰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흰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맞지? 네, 흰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오케이. 알겠어. 좋아요. 일본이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일까? 오른쪽에서 왼쪽일까? 여기서부터 해보죠. 네, 흰색, 파란색, 아, 빨간색이었지. 아, 흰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맞나요? 아, 기억력이 오 초짜리야. 그 다음 노란색. 아닌가? <clears throat> 자, 오 초짜리 기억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다시 가서 읽어보겠습니다.
흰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파, 아, 흰색, 파란색, 빨간색, 어, 노란색, 분홍색. 그죠? 흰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좋아요. 흰색, 팥발, 흰 팥발, 흰 팥발. 음. 노란색, 분홍색이야. 다 뽑아. 음. 자, 흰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예, 노란색, <clears throat> 분홍색. 됐다. 뭔가 떨어졌군. 작은 열쇠. 세이브. 됐네요. 열면 되지. 메모가 들어있어. 어디 보자. 뭔가를 숨길 때는 역시 공허한 곳에 숨기는 게 제일 좋겠지. 마을 주민 중에서 그 세계의 정체를 알고 있는 건 지금으로선 나 혼자니까. 이 메모를 쓴 사람은 공허한 곳을 알고 있는 게 분명해. 그래서 결국 오곡풍양 의식에 대한 책의 나머지 조각은 어디 있다는 거야? 아, 다른 메모가 더 있네. 어, 여기에 있는 걸까? 아이템 획득 수상한 메모. 죽음의 장소, 그 아래에는 두 공간에 있는 길이 있다. 죽음의 장소 아래에는 두 공간에 있는 길이 있다. 죽음의 장소 아래에는 죽음의 장소 아래에는 두 공간에 있는 길이 있다. 죽음의 장소 아래에는 두 공간에 있는 길이 있다. 죽음의 장소? 어딜까? 이거면 됐어. 먼저 하우시에게 열쇠를 돌려주자. 아, 자연스럽게 그 동굴로 이끄는 건가? 죽음의 장소라는 게 그 동굴을 말하는 거겠죠? 하우씨, 저 왔어요. 열쇠는 찾았어? 틈새 곳간에 있더라고. 어라. <clears throat> 아까 봤을 땐 분명히 안 보였었는데. 고마워요, 오빠. <clears throat> 천만의 말씀. 하우씨는 린을 꼭 닮은 것 같아. 좋아요. 죽음의 장소. 이곳은 출입금지다. 이 안은 복잡한 데다 어린아이가. 아, 죽음의 장소. 죽음의 장소 아래에는 두 공간에 있는 길이 있다. 묘지? 묘지? 묘지 못 갈 텐데 이제. 묘지? 묘지 갈 수 있을까? 죽음의 장소 아래 어딜까? 묘지를 다시 갈 수 있을까?
음... 일단 묘지를 한번 다시 가볼까요? 왜냐면 죽은 사람이 묻히는 장소가 묘지니까 묘지에 있을 가능성이 있죠. 좋았어. 묘지로 가보자. 죽음의 장소 아래에는 두 공간을 아래. 여기가 아래인데. 어? 아래잖아. 여기가 죽음의 장소 아래. 죽음의 장소 아래잖아. 여기가 여기지 않습니까? 두 공간에 있는 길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가 죽음의 장소 맞을 건데. 어... <clears throat> 아닐 것 같은데? 묘를 파야 되나? 아니면 어... 공허한 곳으로 가서 묘지에 와볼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공허한 곳에 가서 묘지로 한번 와보자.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세이브. 일단 공허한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게 맞을 것 같아. 누르고 두 번. 좋았어. 파치직. 됐어. 이거 맞는 것 같죠? 공허의 죽음의 장소 아래에는 두 공간에 있는 길이 있다. 어, 왜 안 되냐? 아닌데? 여기가 죽음의 장소 맞잖아. 이 무덤 중 안에 이승과 이어진 통로. 묘비를 옮긴다. 어, 좋아. 어, 좋아. 얘 원래 유즈리아의 무덤이죠? 잠깐만요. 세이브 할게요. 어, 이렇게 풀리는구나. 한번 가봐, 가봐야지. 어머머머머. 여기다, 여기다. 찾았어요. <clears throat> 이제 종 안 울려도 돼? 어머. 여기 어디야? 등불은 꺼져 있어. 어머. 찾았다. 그 책의 조각이야. 어디 보자. 여행자가 올 경우에는 그 해에 제출 선물, 서, 재물 선출을 넘길 수 있었다. 여행자가 올 경우에는 그 해의 재물 선출을 넘길 수 있었다. 오곡풍양 의식이 있는 해에 여행자가 방문하면 그것은 신께서 선별하신 재물이며 여행자를 재물, 재물로 바치도록 한다. 이게 뭐야? 어. 그러니까 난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류타로야. 네가 눈치가 좀 느린 거야. 널 보고 처음부터 재물님 재물님 이랬잖아. 그러니까 오곡풍양의 의식은 인신공양의 의식인 거예요. 인신공양.
사람의 몸을 공양물로 바치는 그런 의식이었던 거죠. 그, 하지만 그러면 마을에 이제 어린애들, 젊은 사람들이 한 명씩 인신공양의 제물이 돼야 되니까 여행자가 오는 해에 한해서는 그 여행자를 제물로 바치기로 온 마을 사람들이 동의를 한 거지. 그리고 온 마을 사람들이 동의를 하고 나서 그거를 마치 신의 뜻인 것처럼 포장하고 자, 자기들이 합리화를 한 거야. 그게 맞는 거죠. 어, 예. 제물님! 제, 제물님이다! 어, 제, 제물님! 그랬을 줄이야. 젠장! 마을 녀석들은 처음부터 나를 오곡풍양 의식 제물로 쓸 생각이었던 거야. 어떻게든 마을에서 탈출할 방법을 알아내야 해. 신경은 쓰이지만 일단 이승으로 가볼까? 좋아요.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세이브하고요. 어, 영상 끊어서 가겠습니다.